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팔일 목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믿는 자들의 율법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크게 두 가지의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먼저 첫 번째, 율법에 대하여 자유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는 자들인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 가져야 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율법에 대하여 자유하십시오. 이 말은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의미냐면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말씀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이와 같은 율법주의 사상으로부터 자유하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좀 넓게 적용하면 내가 무엇을 해야만, 내 힘으로 어떤 것을 해야만 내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상으로부터, 강박관념으로부터 자유하라 라고 하는 아, 의미인 것이죠. 아, 그 진리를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어, 이 진리를 알기 쉽게 이해하라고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비유냐면 남편과 아내의 비유입니다. 부부관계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는 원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원래 율법이라는 배우자와 함께 살았습니다. 네, 그게 이 절이에요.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여기서 남편은 율법입니다. 아내는 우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남편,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만나서 그 배우자의 매인 바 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의미합니다. 모두가 다요. 네. 여러분, 이 율법이라는 배우자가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지, 예, 이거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어. 예, 억압하고요. 그래서 이거 못하면 예, 정죄하고요. 우리에게 공포감을 주고요. 잘해야만 돼. 이와 같은 압박감 속에 살게 만들고요. 못하면은 그래, 내 인생은 끝이구나. 난 구원받을 수 없구나. 행복해질 수 없구나. 라고 하는 실패감 속에 살아가게 만드는 배우자가 율법이었습니다. 얼마나 괴롭습니까? 여러분, 이 율법이라는 배우자는 뭐 일단은 뭐 교회 안에 율법주의적인 가르침이죠. 어, 이렇게 말씀 지켜야만 구원받습니다. 그렇지 않을 때 어, 화가 임할 것입니다. 라고 가르치는 율법주의적인 가르침.
이런 가르침 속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예, 교회의 교인들, 그 교회 얼마나 억압된 분위기인지, 얼마나 무거운 분위기인지, 예배에 기쁨이 없어요. 자유가 없습니다. 서로 정죄하기 바쁩니다. 참 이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교회가 모시게 되면 그 교회는 예, 아주 어둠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교회가 됩니다. 넓게 확장해서요. 여러분, 율법이라는 이 배우자는 가정 안에서도 있을 수 있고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차원에서요? 내가 무엇을 해야만 행복해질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여러분, 이와 같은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부모가 자녀에게 얼마나 많이 선물합니까? 자녀가 좋은 배우자 만나기를 원하는데 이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막 주는 거예요. 너 좋은 대학 못 가면 인생 성공 못해. 왜 이거밖에 못하니? 이렇게 하면서 억압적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양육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또 내 내면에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스스로 모셔요. 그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해야 돼. 어, 내가 이거 못하면 내 인생 끝이야. 막 스스로를 옥죄면서 살아가는, 다 율법이라는 배우자 때문이거든요. 우리 모두가 다 율법이라는 배우자를 만나서 이런 고통 가운데 억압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은 그, 어, 이것입니다. 그 율법이라는 배우자가 죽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하게 되었다. 새로운 배우자를 만날 수 있게 되었다. 자, 그게 자, 이 절 계속 보겠습니다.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자, 율법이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죽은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의 이 사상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주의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는 것이죠. 누가 자유케 했습니까? 새로운 신랑, 새로운 배우자가 되시는 분이 이 율법주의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한 거예요. 그 새로운 배우자가 되는 분이 우리의 신랑 되어서 우리를 그분의 신랑으로 삼게 하고 또 우리는 그분의 신부 되도록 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그 새로운 배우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게 사 절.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이게 새로운 배우자, 새로운 신랑입니다. 예수님. 그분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새로운 배우자, 새로운 신랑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부터, 우리로 하여금 이 율법주의에 억압된 삶으로부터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신랑 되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예, 모든 율법주의적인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너무나 능력 있고 사랑 많은 신랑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뭡니까? 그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삶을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진리를 마음 가운데 깊이 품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율법의 요구로부터 자유케 하셨어요. 믿습니까? 왜요? 그분이 모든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행복해질 수 있어. 이렇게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해야만, 이렇게 살아야만, 이렇게 열심히 일해야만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모든 요구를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 안에서 우리는 열매를 맺어요. 오늘 육 절 말씀처럼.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 신랑 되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 우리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생 얻을 수 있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율법으로부터 자유하십시오. 율법의 요구로부터 자유하십시오. 그 율법의 요구가 있을 때마다 그 율법의 요구를 대신 이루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나의 예수님, 이와 같은 율법의 요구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세상 사람들의 나를 향한 압박이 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죠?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 나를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내 삶을 이끌어주세요. 어김없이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율법의 요구를 이루시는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심으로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자유와 진정한 성공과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의 배우자는 율법이 아닙니다. 율법의 요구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십니다. 힘겹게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압박이 있을 때마다 이 모든 요구를 나를 대신해서 이루신 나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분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또 요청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믿는 자로서 율법을 대하여 가져야 되는 태도 두 번째는 그래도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라. 두 번째가 뭐라고요? 그래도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마라. 율법을 지켜라. 왜요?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자, 그 말씀을 칠 절부터 십삼 절이 말씀하고 있는데, 어, 먼저 여러분 칠 절을 보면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예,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오히려 율법은 우리에게 갈라디아서의 표현을 빌리면 초등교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선인지를 알게 합니다. 그래서 죄된 길을 걷지 않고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 이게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백성답게 열매 맺는 삶 살기 위해서 율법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율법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여서 악한 열매를 맺는 것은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우리의 죄가 문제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자, 팔 절 보십시오. 그러나 죄가 우리 안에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십일 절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네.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에, 죄성 때문에 율법이 이렇게 걸어가라고 하는데도 못 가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자꾸만 그래서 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죄성 때문이다. 네. 그래서 율법을 못 지키는 것이지, 그래서 죄에 빠지는 것이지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복음이 있지 않습니까? 자, 첫 번째 아까 이야기와 연결시켜 보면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 되셔서 하신 일이 뭐죠? 우리의 죄를 제거하신 거예요. 더 이상 죄성 가지고 살아가지 않도록 신랑 되신 예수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어서 의의 길을, 순결한 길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님께서 열어주셨다. 그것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다. 여러분, 그 진리 아닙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제 신랑 되신 예수 안에서 죄의 종이 아니라, 죄성을 가지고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그런 죄의 종이 아니라 얼마든지 율법을 지킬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의의 종, 말씀의 종이 되었으니, 자, 뭐예요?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말고 구원받았으니, 그런 능력이 있으니 힘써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말씀의 사람, 말씀의 종이 되어라. 그게 여러분 두 번째 믿는 자로서 율법에 대하여 가져야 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패배의식 속에서 신앙생활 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꾸만 나 하나님 뜻을 지킬 수 없어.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나 이런 죄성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패배의식 속에서 자꾸만 예, 어, 죄 가운데 지고 나는 어쩔 수 없어 라는 마음 가지고 살아가지 않고요. 이미 신랑 되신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능력, 순결한 능력 나에게 있으니 패배의식이 아니라 율법 폐기론자가 아니라 더욱더 힘써 하나님의 법, 말씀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 믿는 자로서 율법에 대하여 가져야 되는 태도, 이 두 가지를 마음에 꼭 기억하고요. 어, 율법에 대해서 자유하고 또 율법 폐기론자가 되지 않고 율법을 힘써 지키며 나아가는 예수님의 순결한 신부, 또 말씀의 능력의 종 되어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복음 선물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새로운 배우자가 되시는 이 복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감사합니다. 더 이상 율법주의가 우리의 배우자가 아니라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배우자가 되어서 이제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여 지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셨으니 그 신랑 되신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힘써 하나님의 뜻을 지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내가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고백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다시 한번 내가 약할 때 강함 주시는 하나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나의 주님 주께 감사. 내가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